저희 영재컴퓨터가 가장 잘하는 감성 견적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일단 얼마나 이쁘길래 감성 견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추천까지 하는지 영상부터 보시죠. 요즘 그래픽카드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요. 오늘은 ZOTAC RTX 3070 중에 끝판왕 디자인 보이시나요? 무려 ZOTAC Gaming AMP 지포스 RTX 3070 HOLO 블랙입니다. 어마어마하게 이쁘죠? 워낙에 소량 입고되는 제품이고 가격도 비싼데 제가 이 제품을 재고로 받으면 안 팔고 모으고 모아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감성 견적으로 가져왔습니다. 총 20대를 준비했고요. 워낙에 그래픽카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재고가 충분하지 않아 지난번처럼 특가 PC는 아니지만 이번에는 감성 충만한 아주 이쁘고 멋진 조립 PC 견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스펙을 볼까요? RTX 3070 HOLO의 backplate와 사이드에 적용된 RGB LED를 필두로 여기 backplate의 RGB 라인에서 리안리 strimer Plus로 이어지는 완전 전원이 이동하는 걸 표시해주는 듯한 효과 멋지죠? 여기 24핀 쪽도 마치 진짜로 전기가 이동하는 걸 표시해주는 듯한 효과입니다. nzxt kraken x63 water block의 infinity mirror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죠. 마지막으로 oloy Black Blade 메모리의 미래적인 RGB 디자인 효과를 이용해서 아주 묻히게 화려한 조립 PC입니다. 그야말로 감성 덩어리. 디자인만 이쁜 건 아닙니다. Gaming 성능도 기가 막히죠. Gaming 성능 보시죠.
게임은 스펙이 스펙인 만큼 full HD가 아니라 QHD 해상도에서 진행하였으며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플레이하는 리그오브레전드, 배틀그라운드, 그리고 레이싱 게임이죠. 아세토 코르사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QHD 해상도에서 풀옵션으로 플레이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슨 롤 하는데 5800X에 RTX 3070이냐 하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롤 하시는 분들 중에 고성능 PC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버벅거리면 짜증나거든요. 꾸준히 300프레임을 넘어가며 400프레임, 500프레임도 보이는데요. 한타 상황에서는 200프레임대로 떨어지지만 역시 200프레임 후반대라 어마어마한 성능을 보여주네요. QHD 해상도의 풀 옵션입니다. 자, 다음은 배그입니다. QHD 해상도의 국민 3울트라로 게임을 했습니다. 프레임 drop이 심한 초반 낙하 구간에서 180프레임으로 프레임 drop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이내 프레임을 회복하여 200프레임 정도는 꾸준히 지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전 시에도 역시 꾸준히 200프레임 이상을 지원해주며 강력한 gaming 성능을 지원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QHD 해상도의 국민 3울트라 옵션입니다. 다음은 레이싱 게임 아세토 코르사 컴페티지오네입니다. QHD 해상도고요. 가장 높은 VR epic 옵션으로 플레이하였습니다. 엄청나게 높은 PC 하드웨어 스펙을 요구하는 게임이지만 꾸준히 80프레임 이상을 지원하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100프레임이 안 나온다고요? 해보시면 압니다. 이 게임이 얼마나 빡신 게임인지. 게임도 엄청나게 잘 되고 감성까지 충만한 오늘의 gaming PC는 CPU는 AMD 라이젠 7 5800X, CPU 쿨러는 nzxt kraken x63, 메인보드는 asus tuf b450m-pro, 램은 oloy Blade Black 16기가 3200 CL16, 그래픽카드는 zotac RTX 3070 AMP HOLO Black, SSD는 시게이트 바라쿠다 510 M.2 NVMe 500기가, 케이스는 브라보텍 가디언 800, 파워는 딥쿨 DQ850, 케이블은 리안리 strimer plus RGB 24핀과 8핀, 공인비 제외 276만 1,970원, 공인비 6만원 포함해서 총 282만 1,970원에 딱 20대 준비했습니다. 그래픽 카드를 구하기 너무 힘든데도 20대의 수량을 겨우 준비했습니다. 많이 준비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감성 충만 gaming PC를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CPU입니다. 8코어 16thread 4.7GHz의 boost clock을 지원하는 고성능 CPU로 55만원 정도의 가격에 판매 중인데요. 가격이 90만원이 넘고 구하기 힘든 AMD 라이젠 9 5900X와 gaming 성능 차이가 거의 없어 가성비를 따진다면 당연히 라이젠 7 5800X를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자, nzxt kraken X63은 140mm 팬 2개가 적용된 280mm 라디에이터 제품으로 최상의 성능을 지원합니다. 하지만 번들 팬은 LED 팬이 아니라서 많은 분들이 LED 팬으로 교체 적용을 하시는데요. 그만큼 성능 저하가 크기 때문에 LED 팬으로 교체를 하지 않고 번들 팬 그대로 적용하였습니다. RGB는 이미 충분하니까요. B550 칩셋 메인보드가 출시되었지만 쓸만한 제품들은 가격이 넘사벽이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라이젠 4세대 CPU를 지원하는 B450 칩셋 메인보드를 선택하였습니다. asus tuf b450m Pro Gaming은 B450 칩셋 제품들 중에서 영재컴퓨터가 인증하는 매우 안정적이고 전원부도 탄탄한 제품입니다. 메모리는 최근 출시되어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올로와이의 최신 제품 oloy Blade Black 시리즈 16기가 25600 CL16 제품입니다. 안정적인 성능에 사이버틱한 디자인이 멋진 메모리입니다. 그래픽카드는 너무 구하기 힘들어서 출시된 것도 까먹고 있었던 조텍의 AMP HOLO 시리즈 RTX 3070 OC 제품입니다. 1785MHz로 조텍 제품 중에 가장 빠르며 측면부에 적용된 HOLO RGB 라인과 후면 backplate에 적용된 RGB 라인이 정말로 멋진 그래픽카드죠. 5800X와 마찬가지로 RTX 3070이 현재는 고성능 제품 중에 그나마 구할 수 있는 제품군인데요. 가격은 출시 때보다 많이 올랐지만 이 제품뿐 아니라 모든 제품이 다 올랐고 하위 제품인 RTX 3060 Ti가 RTX 3070의 가격을 넘어서는 이 시대에 RTX 3070의 존재는 그나마 다행이라는 안도감을 줍니다. SSD는 시게이트 바라쿠다 510 M.2 NVMe 500기가입니다. 삼성 PM981A가 병행 수입 제품이라 AS가 1년만 지원되기에 AS가 무려 5년이나 지원되는 동급의 SSD를 선택하였습니다. 스토리지에서 시게이트의 성능과 안정성은 충분히 입증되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케이스는 브라보텍 가디언 800 ARGB입니다. 전면부 mesh 일색인 지금의 PC 시장에서 가격이나 디자인적으로 가장 좋은 제품이라 선택하였습니다. 보급형 케이스 중에서는 가장 마음에 드는 케이스 중 하나입니다. 파워는 딥쿨 DQ850 80 플러스 골드입니다. 13만 9천원으로 가격도 저렴하고 80 플러스 골드 인증 제품이라 효율이나 안정성 면에서도 인증이 된 제품으로 간혹 발생하는 RTX 3070의 셧다운 현상이 전원 부족 때문이기에 850W 제품으로 적용해 보았습니다. 무려 10년의 AS를 보증하는 full modular 파워가 이 가격이면 거저 주는 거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성 PC답게 최대한 RGB 뽕을 주기 위해 리안리의 strimer plus RGB 케이블을 메인보드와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선으로 추가하였습니다. 이보다 더 화려한 인테리어 효과를 줄 수 있는 튜닝 parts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성능이면 성능, 감성이면 감성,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감성 듬뿍 추천 gaming PC를 20대 준비해보았습니다. 더 많은 수량을 준비하고 싶었지만 그래픽카드의 수급이 점점 안 좋아지는 상황이라 최대한 준비한 수량이니 이해해 주시고요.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서둘러 주세요. 딱 20대만 준비되어 있으니 말이죠. 금일 추천드린 감성 듬뿍 gaming PC는 여기까지고요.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고정 댓글이나 영상 설명창에 있는 링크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 송 실장은 또 다른 게이밍 PC를 준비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